안녕하세요. 제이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책은 더 클래식 세계문학 컬렉션 중에서 이솝이야기 일 편이고요. 더 클래식 출판사에서 만든 책입니다. 자, 오늘 질문 한 가지 할까요? 이솝 이야기는 누가 썼을까요? 정답 알고 계신다고요? 맞습니다. <laughs> 당연히 이솝이겠죠. 음, 그러면 이솝은 누구일지 궁금하시죠? 이솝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릴게요. 이솝은 고대 그리스의 우화 작가로 기원전 육 세기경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어, 아주 비천한 신분으로 태어나서 노예로 어렸을 때 팔려갔다고 해요. 그런데 이 이솝이라는 인물은 이야기꾼으로 정말 재미있게 이야기를 잘 만들어내서 노예의 신분에서 해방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솝 이야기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이솝 이야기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사람처럼 행동하고 말하는 동물들이 주인공이 돼서 사람들의 어리석음과 어떤 그런 약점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교훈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내용이겠죠. 자, 그러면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 한번 귀 기울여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솝이야기, 더 클래식 출판사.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어느 날 쥐 부족이 천적인 고양이로부터 자유로워질 방법에 대해 회의를 열었다. 적어도 그들은 자신들이 달아날 수 있도록 고양이가 오는 것을 미리 아는 방법을 찾기를 원했다. 그동안 고양이의 날카로운 발톱이 두려워 밤낮으로 쥐구멍에서 나갈 수 없었기 때문에 대책이 꼭 필요했다. 쥐들은 많은 꾀를 쏟아냈지만 좋아 보이는 것은 하나도 없었다. 마침내 아주 어린 쥐 한 마리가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다.
단순하지만 확실히 성공할 수 있는 계획이 생각났어요. 고양이의 목에 방울을 다는 겁니다. 우리의 적이 다가오면 방울이 울릴 테고, 그러면 우리는 때맞춰 몸을 피할 수 있을 거예요.
쥐 부족 모두는 왜 진작 이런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일까 하며 크게 놀랐다. 하지만 그들 모두가 뜻밖의 행운에 기뻐하는 와중에 늙은 쥐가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다.
우리 젊은이가 아주 좋은 계획을 세우긴 했습니다. 하지만 좀 물어봅시다. 누가 고양이의 목에 방울을 달 거요?
개와 수탉과 여우. 아주 친한 친구 사이인 개와 수탉이 살았다. 이들은 세상을 구경하고 싶었다. 그래서 어느 날 둘은 농장을 떠나 숲으로 이어진 길을 따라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두 친구는 기세 좋게 떠났지만 첫날에는 딱히 모험이라고 할 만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밤이 되자 수탉은 습관대로 회 삼을 곳을 찾다가 가까운 곳에서 하룻밤을 보내기 좋은 나무를 발견했다. 개가 나무 구멍에 들어가고 수탉이 나뭇가지 위에 앉으면 딱 좋을 것 같았다. 그래서 둘은 각자 자리를 잡고 편안하게 잠이 들었다. 이튿날 아침 새벽 첫 햇살에 눈을 뜬 수탉은 자기가 있는 곳이 어디인지를 잠깐 잊고 말았다. 그래서 농장 식구들을 깨워야 한다고 생각하고는 언제나 해오던 것처럼 발돋움을 하고 날개를 퍼덕이면서 크게 꼬끼오 하고 울었다. 하지만 그 바람에 자기를 돌봐주던 농부 대신 근처 숲속에서 잠자고 있던 여우를 깨우고 말았다. 잠에서 깨어난 여우는 뜻밖의 맛있는 아침을 먹을 수 있게 되어 기뻤다. 그래서 수탉이 우는 곳으로 서둘러 달려가서는 예의를 차리는 척하며 이렇게 말했다. 훌륭하신 나리, 저희 숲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뵙게 되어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괜찮으시다면 나리의 가까운 친구가 되고 싶은데요. 수탉은 여우에게 느물거리면서 대답했다.
친절하신 나리 과찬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저기 나무 등치에 있는 저희 집 현관을 통해 들어오시지요. 문지기가 나리를 들여보내줄 겁니다.
배가 고파 의심이 없어진 여우는 수탉의 말대로 나무 둥치로 갔다가 순식간에 개에게 잡히고 말았다. 서울쥐와 시골쥐. 어느 날 서울쥐 하나가 시골에 사는 친척을 방문했다. 친척인 시골쥐는 먼 길을 온 서울쥐에게 점심으로 밀짚과 알 수 없는 뿌리들과 도토리에 마실 물을 조금 곁들여 내놓았다. 그것을 보고 서울쥐는 여러 가지를 조금씩만 깨작깨작 먹었다. 한눈에 보아도 예의를 차리려고 먹는 것 같았다. 그렇게 점심을 먹고 나서 두 쥐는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아니, 서울쥐가 자기 사는 이야기를 하고 시골쥐가 들었다고 하는 편이 맞을 것이다. 이야기를 마치고서 둘은 산울타리에 마련한 포근한 잠자리에서 아침까지 조용하고도 편안하게 잠을 잤다. 하지만 그동안 시골쥐는 서울쥐가 들려준 사치스럽고 맛있는 모든 것을 떠올리면서 자기가 서울쥐가 되는 꿈을 꾸었다. 그래서 다음 날 서울쥐가 자기 집에 함께 가자고 말했을 때 시골쥐는 기쁘게 그러자고 말했다. 그렇게 둘은 서울쥐가 사는 저택에 당도했다. 저택의 거실에 있는 테이블 위에는 온갖 잔치 음식이 남아 있었다. 사탕과 젤리, 달콤한 빵과 맛있는 치즈까지 상상으로만 맛보았던 음식들이 널려 있었다. 그런데 시골쥐가 달콤한 빵을 한 입 가득 베어 물려는 순간 문 밖에서 고양이가 울면서 문을 긁어댔다. 두 마리 쥐는 겁에 질려서 숨조차 쉬지 못하고 방 한 구석으로 숨어들었다. 그렇게 한참이 지나자 고양이는 사라졌고 두 쥐들은 다시 만찬 음식을 먹으려고 테이블 위로 올라갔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인들이 들어와 테이블 위에 만찬 음식들을 치워버렸다. 거기에 집에서 키우는 개까지 들어왔다.
이 광경을 보고 시골쥐는 서울쥐의 굴로 들어와 곧바로 짐을 싸기 시작했다. 그러고는 서둘러 길을 떠나면서 서울쥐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곳에는 내가 먹어본 적도 없는 사치스런 것들이 잔뜩 있어. 하지만 이렇게 살 바에야 평화롭고 안전한 내 고향에서 맛없는 음식을 먹고 단순하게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사자와 생쥐. 사자 한 마리가 숲속에서 편안히 잠들어 있었다. 그때 소심하고 조그만 생쥐가 별 생각 없이 근처를 지나다가 잠든 사자와 마주쳤다. 덜컥 겁이 난 생쥐는 급히 그 자리에서 도망쳤다. 하지만 운이 없게도 그만 사자의 코에 부딪히고 말았다. 그 때문에 사자는 잠에서 깨어났고 화가 난 나머지 커다란 앞발로 작은 생쥐를 죽이려 했다. 불쌍한 생쥐는 겁에 질려 애걸했다.
어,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만 주신다면 언젠가 이 은혜는 꼭 갚을게요.
사자는 어떻게 쥐가 사자를 도울 수 있을까 하며 웃기지도 않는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사자는 아량을 베풀어 생쥐를 살려 보내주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났다. 이번에는 사자가 숲속에서 사냥감을 뒤쫓다가 사냥꾼이 쳐놓은 그물에 걸리고 말았다. 아무리 애써도 사자는 그물에서 나올 수 없었고 화가 난 나머지 숲속이 떠나도록 울부짖었다. 그런데 그때 사자가 살려주었던 생쥐가 사자의 울음소리를 듣고는 사자가 그물에 걸렸다는 것을 알았다. 생쥐는 재빨리 그물에 다가가 밧줄을 쏠기 시작했고 그물은 곧 끊어졌다. 사자는 다시 자유의 몸이 되었고 그 모습을 본 생쥐는 자랑스럽게 말했다.
제가 은혜를 꼭 갚겠다고 했을 때 비웃으셨지요? 때로는 생쥐도 사자를 도울 수 있다고요.
여우와 두루미. 어느 날 여우 한 마리가 너무 심심한 나머지 두루미에게 장난을 치기로 마음먹었다. 여우는 항상 두루미의 이상한 생김새를 놀리곤 했다. 그래서 여우는 두루미를 찾아가서는 무슨 장난을 칠지 생각하며 속으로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다.
오늘 우리 집에 찾아와 저녁이나 함께 들지 않겠나?
두루미는 기꺼이 여우의 초대를 받아들였다. 그래서 몹시 허기진 채로 그의 집에 때맞춰 도착했다. 그런 두루미에게 여우는 아주 얕은 접시에 담긴 수프를 내주었다. 두루미는 아무리 애를 써도 수프를 먹을 수 없었다. 자신의 부리 끝에 수프 약간을 묻힐 수 있을 뿐 마시거나 하는 것은 꿈도 꿀 수 없었다. 그런데 여우는 자기 몫의 수프를 접시 바닥까지 핥아먹고는 맛있다는 얼굴을 했다. 그 모습을 본 두루미는 크게 실망했고 안 그래도 배가 고픈데 여우의 장난에 짜증까지 났다. 하지만 침착한 성격의 두루미는 아무리 화를 내봐야 소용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식사가 끝나자마자 두루미는 답례를 하고 싶다면서 여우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 당연히 여우는 약속한 시간에 두루미의 집을 찾아갔다. 두루미는 그에게 맛있는 냄새를 솔솔 풍기는 물고기 요리를 길고 주둥이가 좁은 병에 담아서 내놓았다. 두루미는 기다란 부리를 병에 넣고 요리를 맛있게 먹었다. 하지만 여우는 병의 겉면에 묻은 국물만 조금 핥아먹고 향기로운 냄새를 맡을 수 있을 뿐 요리를 먹거나 하는 것은 꿈도 꿀 수 없었다. 결국 여우는 크게 화를 냈다. 하지만 두루미는 때를 놓치지 않고 침착하게 말했다. 자기가 놀림감이 되기 싫다면 남에게도 장난치지 말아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 옛날 옛적에 어떤 촌뜨기가 살고 있었다. 그는 아주 훌륭한 거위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거위는 매일 아름답게 빛나는 황금알을 하나씩 낳았다. 촌뜨기는 황금알을 시장에 내다 팔면서 곧 부자가 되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초조해지기 시작했다. 거위가 하루에 황금알을 한 개밖에 낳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래서야 그는 더 빨리 부자가 될 수 없었다. 그래서 어느 날 촌뜨기는 돈을 전부 세고 나서 생각했다.
거위를 죽여 배를 가르면 그 속에 황금알을 한꺼번에 꺼낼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가 정말로 거위의 배를 갈랐을 때 그 안에는 황금알 비슷한 것도 없었다. 결국 그는 귀한 거위만 죽이고 말았다. 북풍과 해. 북풍과 해가 누구의 힘이 더 센지 말싸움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둘이 한참 열을 올리며 싸우는 동안 여행자 한 사람이 망토로 몸을 꽁꽁 감싼 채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 그를 발견한 해가 말했다. 그러면 저 여행자의 망토를 먼저 벗기는 쪽이 더 힘이 센 걸로 치자.
좋아.
북풍은 그렇게 으르렁대고는 여행자에게 차가운 폭풍을 보냈다. 바람이 불자마자 여행자의 몸을 감싸고 있던 망토 끝자락이 벗겨질 듯 펄럭거렸다. 그러자 여행자는 도리어 망토를 더욱 단단히 몸에 휘감았다. 북풍이 거세게 불면 불수록 여행자는 망토를 더욱 단단히 움켜쥘 뿐이었다. 북풍이 아무리 망토를 찢을 기세로 거세게 바람을 보내도 아무 소용이 없었다. 해는 뒤이어 따스한 햇볕을 비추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따스하고 부드러운 햇볕부터 시작했다. 차가운 북풍에 시달린 뒤 내리쬐는 기분 좋은 햇살에 여행자는 망토의 앞섭을 풀었다. 하지만 햇살은 더욱 따스해졌다. 여행자는 이제 모자를 벗고 눈썹에 맺힌 땀을 닦았다. 그러다가 결국 더위를 이기지 못하고는 마침내 망토를 벗었다. 그러고는 길가에 나무 그늘로 들어가 따갑게 내리쬐는 햇살을 피했다.